자, 오늘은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어떻게 바꾸는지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 분수를 순환소수로 바꿨죠. 어떻게 했냐면 노가다로 뭐 예를 들어서 뭐 9분의 뭐 4 같은 거 4 나누기 9 해가지고 막 노가다 했잖아. 지금부터는 반대예요. 순환소수를 이 무한소수를 어떻게 분수로 바꿀 수 있는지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적혀 있는데 이거를 제가 옆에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0.4 땡 얘를 잠깐만 x라 불러보자. X라고 잠깐 불러볼게요. 즉 이 x는 0.44444444 띵띵띵 되는 거 맞죠? 그리고 이걸 지금부터 살짝 좀 아래에다 쓰고 우리는 이 위에다가 10을 곱할게요. 10. 양변에 10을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기에 10을 곱했으니까 얘가 10x가 되고 여기에 10을 곱했으니까 4.4444444 이렇게 되는 거는 확인할 수 있죠. 이걸 지금부터 뺄 겁니다. 이렇게 빼보자. 그럼 가운데 는이 있는 상태에서 10x 빼기 x는 얘가 9x가 되고 4.44444 빼기 0.4444는 4만 남아요. 선생님, 이거 지금 4를 10 곱했으니까 얘가 아래가 더 4가 하나 더 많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무한개로 가기 때문에 4의 개수가 무한개래요. 따라서 위랑 아래랑 똑같이 뺄 수 있다고 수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지만 수학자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따라서 이쪽 부분 제가 이거 4, 4, 4, 4 다 까지는 거야. 없어지고 결국 4 빼기 0에서 4만 남아요. 따라서 x는 9분의 4 이렇게 분수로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셨죠? 자, 했다. 자, 우리는 이 분수를 이렇게 바꾸는 거를 노가다를 통해서 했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바꾸는 과정을 이렇게 어떤 뺄셈식을 통해서 했다 정도 일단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밑에 예제 있는 거 한번 해볼까? 자, 이거 몇 개, 요거. 자, 이거랑 이거는 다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순환 마디야. 순, 환, 마, 디. 순환 마디를 지켜주셔야 돼요. 일단은 이거를 0.43 땡땡을 3땡 4땡을 걔를 지금부터 x라고 불러볼게요. 따라서 일단 얘가 출발인 거야. 그 출발을 아래에 적었어요. 근데 요 4 이거 뺄 거잖아? 4, 4 빼고 3, 3 빼고 4, 4 빼고 3, 3 빼고 4, 4 빼고 3, 3 빼고 이게 위아래가 숫자가 똑같아야 된다고요. 따라서 여기다가 10x를 해버리면 얘가 10만 곱한 거니까 소수점이 한 개만 옮겨져서 얘가 4.343434 이렇게 생겨버려. 따라서 얘가 빼기가 불가능하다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순환마디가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그 순환마디가 현재 얘는 두 개인 거니까 순환마디가 두 개인 거니까 100을 곱할 거예요. 따라서 잘 봐. 여기에 100 곱한다. 그럼 얘가 100x가 되는 거고 점이 두 개가 옮겨지면서 43.4343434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까진다고. 이게 4 까고 3 까고 4 까고 3 까고 4 까고 3 까면은 왼쪽은 100에서 x 뺀 거니까 얘가 99가 되고 오른쪽은 43 되는 거죠. 따라서 99분의 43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순환마디를 맞춰줘야 돼. 순환마디를. 또 얘 볼게요. 얘는 5.2, 5, 2.5, 2, 2, 2, 2, 2 지금 이거잖아요. 근데 이 2가 맞아야 돼. 순환마디가 맞아야지 이렇게 2, 2, 2, 2, 2, 2 까진다고. 그러면 이해하셨죠? 따라서 위에는 봤더니 요 x라는 식에서 100을 곱한 거예요. 따라서 여기까지 점을 옮겨서 52.22가 된 거고, 아래 봤더니 순환마디가 첫 번째 2인 거니까 2가 오도록 점을 하나 옮겨줄 거예요. 즉 10을 곱할 거면 10. 11 곱해서 얘가 90 되고 2, 2, 2, 2, 2, 2까지 까고 52 빼기 5인 거니까 47. 따라서 얘는요 90분의 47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순환마디가 시작되도록 적절한 10의 거듭 제곱을 곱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기억해야 돼. 이걸 기억해야 돼. 외워야 된다. 이거는 외우셔야 합니다. 알겠죠? 어딨냐? 자, 문제 풀어보자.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x는 0.212121 땡땡땡. 그러면 이 1이 순환마디인 거니까 100을 곱할게요. 2, 1 두 개잖아요. 두 개. 100을 곱할게요. 그럼 얘가 21.21, 21, 21, 21이 되어서 요거를 빼주면 99x는 21, 21, 21, 21, 21, 21, 21, 21 빠지고 얘가 21 되겠습니다. 따라서 99분의 21, 기약분수 33분의 7 보실 수 있겠어요. 됐죠? 자, 얘가 100 되겠고요. 이 녀석은 100일 되고요. 얘가 100이고요. 빼주면 얘가 99, 얘가 21, 99, 21, 33분의 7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기자. 공식 이건데 공식. 얘들아, 아까 빼기 했죠? 이거 제가 보통 이 밑에 거 잘 안 풀잖아요. 이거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푼 거야. 자, 그 다음 거 보시죠. 자, 이번에는 공식이 다행히 있대. 다행히 공식이 있는데 사실은 처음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것도 사실 조금 헷갈려. 조금 헷갈려. 자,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일단은 순환 마디부터 보셔야 돼요. 얘가 지금 A부터 B, C까지 3개죠? 3개죠? 그 순환 마디의 개수를 9로 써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0.23 땡땡이 있어. 이쁘게 써볼까? 만약에 0.23 땡땡이 있어. 그럼 얘가 한 개, 두 개인 거니까 9를 2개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분자는 A, B, C를 똑같이 A, B, C로 옮긴 거니까 얘로 보면은 얘가 23 돼서 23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네요. 그러니까 분모가 100이 아니고 만약에 0.23이면은 얘는 100분의 23 아니겠어요? 하지만 23, 23 돌고 있는 순환소수라면은 그냥 99분의 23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얘가 약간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다. 얘가 약간 문제가 된다. 자, 첫 번째. 자, 소수점 이후의 소수가 몇 개 자리인지 볼게요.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그죠? 그럼 숫자를 3개 쓸 거야. 하나, 둘, 세 개를 쓸 건데 순환을 하고 있으면 걔네들은 9라고 적어주고요. 순환을 하지 않으면 걔는 0이라 적어줄게요. 예를 들어 볼까요? 3.247 땡땡 해보자. 그러면 이 녀석은 일단은 숫자가 3개 보이죠? 하나, 둘, 세 개라서 하나, 둘, 세 개를 적을 건데 점점이 두 군데니까 얘는 9, 9만 적고 얘는 점이 아닌 거니까 0 적어주신다고요. 그 다음 분자는 이거 다 적을 거예요. A, B, C, D, A, B, C, D, A, B, C, D. 그럼 얘는 3, 2, 4, 7 마이너스 마이너스 점이 찍히지 않은 것 A, B 이렇게 얘는 점이 찍히지 않은 것 32. 그러면 얘는 990분의 3, 2, 1, 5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물론 당연히 기약분수 해주셔야 돼요. 얼마냐? 기약분수 0, 5, 4, 3, 1, 얼마지? 40, 1, 49, 9, 45, 45, 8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되셨죠? 이거 확인 다시 한번 해보자. 일단은 소수부터 보는 거예요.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점 찍혀 있는 게 하나, 두 개. 9, 9 써주시고요. 9, 9 써주시고요. 점이 찍히지 않은 것은 0으로 쓰고 1, 2, 3, 5, 1, 2, 3, 5 써주고 찍히지 않은 것 1, 2를 빼는 겁니다. 당연히 약분되면 기약분수까지 해주셔야 돼요. 넘겨. 자, 보자. 이거는 7, 이거는 99, 얘는요 소수가 한 자리인데 점이 찍힌 거니까 9라 쓰고 12 보이죠? 9분의 11 됐고요. 소수가 두 자리니까 99 써주고 2, 3, 2, 2, 3, 2 점 찍히지 않은 것 2, 99분의 2, 3, 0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훨씬 쉽죠? 자, 이것도 해볼까요? 소수가 두 자리, 두 자리인데 점이 있는 거 9, 0, 5, 6 말고 5, 6만 쓸게요. 얘는요 51 약분 되나 보다. <clears throat> 뭐야, 약분 뭐로 됐지? 3 되나 보다. 3, 30, 17 됐네요. 아래가 세 자리 하나 둘 셋. 근데 9, 9, 0. 왜냐면 점이 두 개니까 9 두 개. 3, 4, 5에서 3 뺄게요. 3, 4, 2. 약분이 뭐로 돼? 9로 되나 보다. 1, 1, 4, 3, 3, 0. 또 되네. 1, 6, 5, 5, 7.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3 되나? 안 된다. 자, 그 다음 보자. 소수 볼게요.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9, 9, 0, 2, 4, 9, 9, 0, 2, 4, 1, 1 됐고요. 이게 뭐 기약분수인지 기약분수가 아닌지는 잘 구분은 안 되네요. 그죠? 자, 모르겠다. 분모 볼게요. 하나, 둘, 세 자리. 점이 한 개니까 9, 0, 0, 16에서 점이 찍히지 않은 거 1 뺄게요. 900. 5로 나누면 얘가 3, 180. 맞지? 됐네요. 자, 넘기자. 그 다음 이거 뭐야? 아, 순환소수를 포함한 식을 계산하라고. 이거 뭐 하고 있어? 그냥 뭐 이거 분수로 바꿔서 더해라. 아, 버려, 버려, 버려. 자, 유리수와 소수 사이의 관계 보실게요. 우리는 어디까지 배웠냐면 한번 써볼까? 유리수 한번 써볼까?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써보자. 이거 확인해 봅시다. 일단 소수라는 것은 유한개의 소수랑 무한개의 소수가 있대요. 그죠? 근데 무한소수는 두 가지로 구분이 되나 봐. 이렇게 구분되는데 순환소수, 돌고 도는 거, 뭐 예를 들어서 0.12, 12, 12, 12, 12 이렇게 돌고 도는 거. 그리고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 그러니까 무한이긴 한데요. 이거를 순환하지 않는 규칙성이 없는 거죠. 선생님, 이건 순환소수인데 이건 비순환소수 하면 안 되나요? 비순환 소수라고 말하면 안 되나요? 하고 싶지만 수학자들이 뭔가 오류가 있나 보지. 그죠? 뭔가 오류가 있나 봐요. 따라서 이렇게 쓰지 않고 공식적인 용어는 이만큼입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가 바로 공식 용어예요. 아시겠죠? 근데 우리 지금 전체적인 단원이 뭐냐면 유리수잖아. 유리수. 이렇게 빙빙 돌고 도는 이 순환소수처럼 얘네들은 유리수가 되는 건데, 우리 지금 했잖아. 앞단원에서 빙빙 돌고 도는 이 순환소수처럼 얘가 유리수가 되는데, 순환하지 않는 녀석은 유리수가 아닙니다. 이거 분수가 안 된다는 뜻이야. 즉 얘는 분수로 바꿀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런 뜻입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를 못 바꿔. 그럼 얘는 뭐예요? 나중에 배울 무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무리수. 유리수, 유. 뭐 있을 유, 없을 유, 뭐 그런 것 같아요. 유리수, 무리수. 자, 어쨌든 아시겠죠? 넘겨. 이거 뭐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 같다. 1.5555 띵띵띵 더하기 2.5555. 이게 좀 힘드네요. 그죠? 왜냐면 2.5555 이거 더할 건데 이게 뭐야? 0 올라가서 1, 1, 뭐 또 0. 아, 하지 말자. 이렇게 하지 말고 분수로 합시다. 분수로. 아시겠죠? 자, 얘는요. 앞에 거는 9분의 15 빼기 1 더하기 뒤에 거는 9분의 25 빼기 2 해서 9분의 14 더하기 9분의 23 해주면 9분의 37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또 4 곱하기 9분의 2 해주시면 9분의 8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또 A 봅시다. A는 99분의 3이 7 빼기 3인 거고요. B는 9분의 26 빼기 2 이렇게 되겠네요. 99, 324, 3 약분 되네.
아, 나중에 하자. 어차피 약분은 나중에 할게요. 9, 24. 자, 즉 a분의 b라는 것은 a는 99분의 324, b는 9분의 24 됐고요. 요거 두 개 곱하면 9 곱하기 324, 요거 두 개 곱하면 24 곱하기 99 됐네. 약분하자. 샥샥 11 해주고, 아, 24, 324 이거 어떻게 하냐? 6으로 한번 해볼까? 6으로 6, 4, 24, 얘는 54 됐네요. 확인해볼까? 6, 6, 4, 24 맞죠? 자, 그 다음 2로 약분할게요. 얘는 2, 얘는 27 더 있다. 그러면 27분의 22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유리수가 아닌 거, 이거 당연 유리수, 이거는 9분의 4니까 유리수. 얘들아, 유리수는 분수가 되는 거야. 분수로 변신할 수 있으면 걔네들은 다 유리수라고. 그럼 얘는 마 10분의 8 변신했잖아. 이거 분수, 이거 이미 분수. 4번은 0.12 땡땡인 거니까 얘는 99분의 12로 변신 가능하고, 얘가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예요. 1, 0, 0, 1, 1, 0, 1, 1, 1. 선생님 패턴이 보이는데요? 뭔가 규칙이 있죠. 규칙이 있지만 같은 순환마디로 돌고 있는 것은 아니잖아. 따라서 얘는 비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무리수야. 유리수, 즉 분수로 바꿀 수 없다고. 넘겨보시죠. 자, 마지막. <clears throat> 자, 이 소수를 분수로 고친대요. 일단은 뭐 이렇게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 우리가 하고 싶은 이 녀석을 x라고 부르면 순환마디가 이거 보이죠? 첫 번째 순환마디. 그럼 이 점이 어디까지 넘어가야 되냐면 순환마디가 보이기 전까지, 즉 여기까지 넘어가야 돼. 그럼 두 칸 넘어간 거니까 걔가 100인 거죠. 그죠? 100x. 빨간색으로 할까? 같은 색으로? 이렇게 좀 100x. 그 다음 두 번째 순환마디가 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까지 가도록 얘가 세 칸 가는 거예요. 그래서 걔는 1000x가 되는 거죠. 0 3개. 이해했죠? 자, 이제 빼자. 1000 빼기 100은 900x. 이거 빼주면 2, 2, 2, 2, 2, 2 털고 이거 얼마냐? 3, 5, 0, 2.
이렇게 빼주면 2, 40, 5, 1, 3, 3, 1, 5, 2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900분의 3, 1, 5, 2가 되는데 대부분 좀 기약분수가, 아, 이거 기약분수 되네요. 아, 이게 힘드네. 기약분수 해야 된다, 얘들아. 기약분수 안 하면 틀려요. 일단은 2로 나눌게요. 450, 1, 5, 7, 6 또 되네. 환장하겠다. 2, 2, 5, 얼마냐? 7, 8, 8 또 될까? 3 될까? 얼마냐? 16? 아, 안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또 몰라. 기약분수 될지 모르겠다. 어쨌든 기약분수로 고치셔야 답인 거야. 얘가 해설지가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제 얘기는 기약분수가 덜 됐을 수도 있다고. 근데 왜 안 해요? 안 보여. 안 보여. 잘 모르겠어. 안 보여서. 자, 하나 더 봅시다. 자, 얘는요. 와, 일단 이거 볼까요? 숫자가 두 개니까 90분의 305 빼기 30. 잘했죠? 그럼 얘는요, 밑에 쓸걸. 90분의 275가 되는 거고, 이거를 뭘로 약분하냐? 뭐야, 5로 약분할까요? 일단 5로 약분할게요. 2, 7, 5, 90을 5로 약분하면 얘가 55가 되고요. 얘가 18 되네요. 16 써있죠? 땡. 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 세 개죠? 9, 9, 0에다가 2, 3, 4 빼기 2는 9, 9, 0에다가 2, 3, 2 약분할게요. 1, 1, 6, 4, 뭐야 이거? 4, 9, 5 이건가 보다. 맞네. 자, 그 다음 3번. 3번은 9분의에요. 9. 소수점 한 자리니까 9만 쓰면 돼. 37 빼기 3은 9분의 34. 땡. 얘는 90분의 98 빼기 9는 90분의 89. 이거죠. 땡. 5번. 999분의 3의 1, 5 빼기 3은 999분의 3의 1, 2. 이거네. 뭘로 약분해야 되냐? 2, 3 약분할까요? 3? 3으로 약분이 되려나 모르겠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얘는 333이잖아요. 333 약분이 안 되는 것 같다. 그죠? 땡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이건 뭐야? 이거를 소수로 해도 된다. 19 나누기 30 노가다 해도 돼. 근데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저는 일단 얘를 고칠게요. 얘가 9분의 5니까. 그러면 30분의 19는 a 플러스 9분의 5 어때요? 괜찮죠? 여기에 양변에다가 90을 곱할게요. 90. 여기 90 곱하면 3 남아서 얘가 57은 90a 플러스 50 넘기면 7은 90a, 따라서 a는 90분의 7 이렇게 기하분수로 풀 수 있겠네요. 마지막인가? 오예, 마지막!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인가? 맞아요. 모든 유한소수는 분수로 고칠 수 있죠. 4.7 이거 10분의 47 가능한 거잖아. 얘가 유한소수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 유리수가 분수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기역은 괜찮아요. 두 번째, 무한소수는 순환소수대. 이게 틀렸네요. 왜냐면 무한소수는 아까 얘기했죠? 무한소수는 돌고 도는 순환소수가 있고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있죠. 따라서 얘는 땡이에요. 왜냐면 무한소수는 얘들 만약 헷갈리면 여기 는 다음에다가 100%라는 말을 넣어주면 돼요. 100%. 이런 거 참인지 거짓인지 이거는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나온다. 무한소수는 100% 순환소수야. 무한소수는 얘만 무한소수야 라는 주장이에요. 하지만 얘도 무한소수니까 얘는 틀린 겁니다. 그 다음 3번 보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뭐 4, 7, 0, 마 5 이런 것들 아니겠어요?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진짜 말 그대로 순수하게 진짜 분수 얘기하는 거지. 뭐 7분의 4 이런 것들, 뭐 마이너스 5분의 8 이런 것들. 이해했죠? 이러한 것들은 유한소수 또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대요. 아, 있죠. 왜냐면 5분의 1 이건 정수가 아닌 유리수 맞죠? 소수를 해봐. 아, 0점이 되는 거죠. 또 9분의 5 이거 소수를 해봐. 0.5 땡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얘가 바로 유한소수, 얘가 바로 순환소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